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의 미래를 탐구하는 AUTO DYNAMIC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소개했던 차량 중 가장 혁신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모델, 바로 2026년형 테슬라 모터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캠핑카가 아닙니다. 이것은 자동차, 집, 기술, 럭셔리, 올인원 그 자체입니다. 이제껏 상상만 했던 모바일 하우스가 현실이 되었습니다. 처음 이 차량을 보면 마치 우주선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강렬한 외형, 미래적인 실루엣, 그리고 테슬라 특유의 미니멀하고 세련된 디자인. 거대한 바디에는 공기역학적 설계가 적용되어 있으며 매트 블랙 피니시와 샤프한 LED 라이트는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사이버트럭과 테슬라 세미에서 영감을 받은 외관은 전통적인 모터홈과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이죠. 기술적인 부분도 정말 대단합니다. 테슬라의 차세대 전기 powertrain이 적용되어 있으며 4개의 독립 모터가 모든 바퀴의 동력을 전달합니다. 총 출력은 무려 1200마력에 달하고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5초 만에 도달합니다. 이 거대한 차량이 스포츠카 수준의 가속력을 보여준다는 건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무엇보다 충전 한 번으로 주행할 수 있는 거리가 무려 1100km 이상입니다. 이는 테슬라의 신형 고체 배터리 기술 덕분이며 지붕과 측면에 설치된 태양광 패널 덕분에 자체 충전도 가능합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세계가 펼쳐집니다. 마치 고급 호텔 스위트룸에 들어온 듯한 느낌. 리빙 공간은 넓고 밝으며 대형 파노라마 창문이 개방감을 극대화시켜줍니다. 이 창문은 전자식으로 밝기를 조절할 수 있고 외부에서 보이지 않도록 자동으로 불투명해지기도 합니다. 고급 비건 가죽 소파는 전동 리클라이너 기능이 있으며 내장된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과 65인치 OLED 스크린은 영화관 못지않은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AI 음성 비서와 연결되어 조명, 온도, 오디오, 창문 밝기 등을 모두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테슬라의 차세대 스마트홈 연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거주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자동으로 환경이 조정됩니다. 주방도 단순한 조리 공간이 아니라 미래형 스마트 키친입니다. 매트 블랙 컬러의 인덕션, 터치스크린 컨트롤이 가능한 오븐, 모듈형 냉장고와 냉동고, 그리고 자동 세척 시스템까지. 공간 활용도 역시 뛰어나서 필요할 때만 나타나는 접이식 식탁과 자기장 고정 기술이 적용된 의자 덕분에 운행 중에도 안정적입니다. 침실은 마치 고급 리조트의 프라이빗 룸을 보는 듯합니다. Queen size floating bed에는 AI가 수면 자세를 분석해 자동으로 쿠션을 조정하는 스마트 매트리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수면 중 체온 조절, 마사지 기능, 백색 소음 발생기도 포함되어 있어 어디서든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벽에는 고급스러운 간접 조명이 있으며 이중 유리창은 외부 소음을 완벽히 차단합니다. 수납 공간 또한 매우 스마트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바닥 아래, 벽면 안, 천장 위 등 다양한 공간을 활용해 짐을 정리할 수 있으며 AI가 짐의 무게와 위치를 감지해 최적의 배치까지 안내해 줍니다. 물건을 빠뜨리고 출발하면 앱으로 알려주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욕실도 빼놓을 수 없죠. 전체 유리로 된 샤워부스에는 레인샤워와 컬러 테라피 조명이 결합되어 스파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온도 조절기, 터치리스 세면대, 자동 살균 기능이 있는 스마트 변기까지. 그리고 입구 근처에는 별도의 세면 공간이 있어서 외부 활동 후 간편하게 씻을 수도 있습니다. 운전석은 단순한 조종 공간이 아닌 파일럿의 캡슐처럼 설계되었습니다. 제로 그래비티 시트는 20가지 방향으로 조절 가능하며 자세 교정 센서와 마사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앞 유리에는 HUD, head-up display, 가 표시되어 내비게이션, 충전 정보, 외부 환경 분석 등 모든 정보를 눈앞에 띄워줍니다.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은 이제 레벨 4 자율주행을 지원하며 360도 라이다와 4D 레이더가 적용되어 주행 중 안전성과 정밀성을 모두 보장합니다. 정차 시에는 놀라운 transforming 기능이 시작됩니다. 버튼 하나로 차량 측면이 바깥으로 확장되며 내부 공간이 최대 600제곱피트까지 넓어집니다. 자동으로 펼쳐지는 태양광 패널과 안정화 다리가 함께 작동되며 야외 파티를 위한 BBQ 그릴, 4K 프로젝터, 외부 스피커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진정한 럭셔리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셋업이죠. 모든 기능은 테슬라 앱으로 완벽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조명, 온도, 배터리 상태, 슬라이드 아웃 기능, 수위 체크, 보안 카메라 등 모든 것을 스마트폰 하나로 컨트롤할 수 있으며 외부에서도 실시간으로 모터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AI 학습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사용자의 패턴을 기억하고 자동으로 세팅을 조정합니다. 수면 온도, 조명 스타일, 경로 선호도, 주방 설정까지도 학습해서 더욱 편리한 여정을 만들어줍니다. 안전도 물론 철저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내에는 40개 이상의 센서가 설치되어 있어 온도, 이산화탄소, 물의 품질, 타이어 압력, 차량 진동 등을 실시간 감지하며 문제가 생기면 바로 알림을 보내줍니다. 화재 억제 시스템, 위성 비상 연락 기능, 그리고 백업 배터리까지 갖춰져 있어 어떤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2026 테슬라 모터홈은 익스플로어, 럭스, 시그니처 에디션 위 세 가지 트림으로 출시될 예정이며 기본 모델 가격은 약 40만 달러부터 시작, 최고급 모델은 100만 달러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이 가격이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자동차, 집, 사무실, 그리고 AI 기술이 하나로 융합된 이 차량은 단순한 모터홈이 아닌 새로운 삶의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의 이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모바일 라이프스타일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
환경을 생각한 지속 가능성, 최첨단 기술, 그리고 럭셔리를 모두 경험할 수 있는 2026 테슬라 모터홈은 앞으로 수년간 모터홈 시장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Auto Dynamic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테슬라 모터홈으로 장기 여행을 떠나실 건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